안녕하세요. 우렁각시입니다. 샴페인과 같이 먹을 수 있는 까나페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까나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치즈를 준비합니다. 칼등으로 네 등분 해주세요. 사과를 사용할 거예요. 사과를 예, 잘라줍니다. 크래커 크기에 맞춰서 사과를 잘라주세요. 바나나도 준비했습니다. 크래커 크기에 맞추어서 바나나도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크래커를 먼저 놔주세요. 크래커 위에 치즈를 올려줍니다. 치즈는 어떤 치즈도 좋아요. 사과를 얹어줍니다. 바나나를 얹어줄게요. 이 위에 바질이나 뭐 집에 있는 재료로 장식을 해줍니다. 저는 쑥갓이 있어서 네, 쑥갓을 올려보겠습니다. 훨씬 더 예쁘지요? 견과류를 올려줍니다. 이 위에 꿀을 얹어주세요.
집에서 샴페인과 같이 먹을 수 있는 치즈 사과 까나페, 치즈 바나나 까나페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치즈 사과 까나페가 완성되었습니다. 요즘 밖에 나가기가 참 불편하지요? 이럴 때 집에서 간단하게 과일 까나페 만들어서 샴페인과 먹으면 정말 좋아요. 간단하게 만들어 보세요.